카운트 하겠습니다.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Restart는 두 번 있습니다. 세 시 방향과 여섯 시 방향에서 이 번까지 십육 카운트 후에 있습니다. 전체 full count 해보겠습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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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